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사십오 회차 KBL 십이월 십이일 천구백 수원 케이티 소닉붐 vs 서울 삼성 썬더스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케이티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엘지에 패했습니다. 베스와 허훈이 삼십구 득점을 합작했지만 하윤기가 이십이 분 동안 무득점에 그친 것이 아쉬웠습니다. 그로 인해 연승 행진이 끝났기에 이번 홈경기에서 승리가 필요합니다. 직전 경기 부진을 털어내기 위해 하윤기가 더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고 허훈도 출전 시간을 늘려갈 것입니다. 삼성은 리그 선두인 디비 상대로 일 쿼터를 리드하는 등 선전했지만 삼 쿼터 경기에 모멘텀을 내주며 패했습니다. 이정현이 십일 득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이원석과 김시래, 레인과 신동혁의 득점 합이 십사 점에 불과했습니다. 분위기 전환을 위해 베테랑 가드인 홍경기를 트레이드로 영입하는 등 나름 노력 중이지만 떨어져 있는 경기력이 올라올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정리합니다. 케이티의 승리를 봅니다. 드래프트 동기인 하윤기 상대로 이원석이 투쟁심 있는 플레이를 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 두 선수의 차이는 꽤나 벌어져 있습니다. 발이 느린 코번을 베스가 빠른 돌파에 의한 득점으로 공략할 수 있고 허훈이 외곽포를 터트릴 케이티가 승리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